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박종길 티비 첫 방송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박종길 키가 작잖아요. 더 크기 위해서 박종길 티비 구독 함께, 구독과 함께 출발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화제의, 화제의 인물, 그리고 대한민국 의사들의 소위 사표로서, 사표, 사표, 본받아야 할 참 의사의 사표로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이국종 교수가 자기의 인생을 바꿀 수 있었던 이 급 국가유공자 아버지의 한 말씀을 여러분께 방송 소재로 삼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국종 교수는 뭐 여러분 그 북한 그 귀순자를 총에 맞은 그 귀순자를 수술을 해서 정말 기적적으로 생명을 살려는 아주 유명한 분 아니겠습니까? 물론 뭐 이 귀순 병사가 이 자유대한민국으로 탈출하는 과정에서 정말 우리는 분단국이라고 하는 비명, 슬픔, 이것을 한 몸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남북한 통틀어서 똑같은 동족의, 동족의 슬픔으로 느끼는 그런 분단의 아픔이 아닌가 먼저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국종 교수, 그의 아버지는 육이오 전쟁에서 한쪽 눈을 잃어버렸습니다. 한쪽 눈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팔과 다리를 다친 전쟁 장애자 이 급 국가 유공자였기 때문입니다. 국가 유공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 이국종 교수는 어린 시절 학교 다닐 때 그런 그 아버지가 싫었어요. 야, 너희 아버지는 병신이여. 넌 병신 아버지 아들이야. 병신의 아들이라고는 이 아픈 말 한마디가 이국종 교수의 가슴을 도려내는 정말 가장 듣기 싫은, 난 왜 하필 병신의 아들이 됐나? 내가 왜 병신의 아들로 태어났나? 이렇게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자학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없는 구석진 곳에 가서 눈물도 수없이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국종은 어린 시절 찢어지도록 가난한 그 그림자가 늘 따라다니는, 정말 끼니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그런 가난의 어린 시절을 이국종이는 보냈습니다. 이 가난을 아버지는 늘 국종이에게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국종아 미안하다. 못난 아비를 둬서 정말 미안하다. 이걸 이국종 아버지는 맨정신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맨정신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알코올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었다. 술을 마셔야만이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가 났다. 이게 여러분 국가유공자 한쪽 눈을 잃고 팔 다리의 장애를 가졌던 이국종 아버지의 평생의 삶이었습니다. 이게 국가유공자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아픈 상처도 상처고 자식에게 대물림해서 주는 이 국가유공자라고 하는 그 상처, 그 슬픔이 미안한 말을 자식, 자식에게 하는 것도 뭐요? 술의 힘을 빌리지 아니하면 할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그 당시 그 시절의 국가 유공자의 삶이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 이국종이는 중학교 다닐 때 아주 축농증을 그렇게 심하게 앓았다고 그럽니다. 축농증. 그래서 이 축농증 치료를 하기 위해서 병원을 찾아갔는데요. 국가유공자 의료복지카드를 간호사들에게 내밀자 간호사들의 눈초리가 싸늘하게 여러분들 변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간호사가 하는 말이 다른 병원에 가봐. 우리 병원엔 너 치료해 줄 수가 없어. 그 환자 거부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 국종이는 몇몇 병원을 돌았지만 끝내는 문전박대를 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은 우리가 뭐 정말 밥술깨나 먹고 선진국 대열의 문턱에까지도 와 있고 그리고 의료시설도 잘 돼 있지만은 그 시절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열악하기 그지없는 병원 환경이었고 그리고 우리 국가유공자 대접도 뭐 말이 국가유공자였지 정말로 여러분들 큰 예우를 받지 못했던 가난뱅이 시절의 조국 대한민국의 실상이 여기에서 적나라하게 나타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러면서 국종이는 이런 슬픔과 슬픔이 연이어지는 배고픔의 시절, 치료를 받기 위해서 병원에 가면 내쫓기는 시절, 이런 게 인간 이국종이에게 상처와 상처가 겹겹이 쌓이는 그런 아픈 시절을 보면서 자랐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복지 혜택이 얼마나 있겠었습니까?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여러분들 배려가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그러면서 사회의 비정함과, 비정함과 그리고 국가 유공자의 아들을 보는 그 냉정한 그 정말 저주에 가까운 싸늘함에 소위 눈초리를 받아가면서 여러분들 살아왔던 이국종이의 마음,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우리가 되짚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국종이의 이런 어려운 삶, 이 고난의 삶, 가난의 삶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왜? 국종이는 축농증이 너무 심하니까 이걸 고치기 위해서 또 다른 병원을 찾아 헤맬 수밖에 없었을 거 아닙니까? 다른 병원을. 그래서 여러분 어느 한 병원을 찾던 중에 인간 이국종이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변화시켜 놓는 큰 계기가 어느 병원에서 여러분들 일어난 것입니다. 바로 그 병원의 의사 선생님은 이학산이라고 하는 정말 의사 중에 의사요 참 의사인 이학산 여러분 선생을 만난 거예요. 이분은 외과 의사였는데 그는 말이죠, 이국종이가 치료를 받기 위해서 내민 의료복지 카드를 보자마자 국종아, 아버지가 참말로 자랑스럽겠구나. 너희 아버지가. 너는 이렇게 훌륭한 아버지를 너는 아버지로 뒀구나. 바로 너의 아버지 때문에 대한민국이 육이오 전쟁에서 북한에게 멸망할 수밖에는 없었지만은, 망할 수밖에는 없었지만은 너의 아버지와 같은 희생과 그리고 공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대한민국이 있었다. 이 말 한마디 이국종이에게는 지금까지의 삶을 백팔십 도 회전시켜 놓는 여러분 중요한 전환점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니에요. 그 이학산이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은 아이, 글쎄 국종이한테 치료비도 한 푼 안 받고, 응? 그리고 너는 지금부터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자, 너는 지금부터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그러면서 너는 내가 보기에는 아버지가 전쟁장애 이 급 국가유공자가 아버지니까 아버지를 생각해서 훌륭한 의사가 됐으면 나는 좋겠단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도 도와주고 아픈 사람도 치료해주고 그래서 봉사하면서 살아라. 자, 이 이학산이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이 이국종이에게 의사가 되어 가난한 사람을 돕고 아픈 사람을 위해 봉사하며 살아라. 여기에 이국종이의 좌표는 결정이 됐고 이국종이의 새로운 삶을 향한 여러분 목표점이, 목표의식이 여러분 결정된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원칙이 정해진 겁니다. 삶의 원칙이. 그래서 이국종이는 여러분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주 특수 분야의 외과 의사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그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 때문에 겪었던 아픔과 훌륭한 이학산 선생의 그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의 말 한마디, 이 말 한마디를 삶의 좌표로 삼아서 오늘 이국종 교수, 의사 이국종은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된다. 참 여러분들 얼마나 가슴을 울리는 이 의사로서의 훌륭한 말입니까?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된다.
저는 이 말이 우리 대한민국 전 의료진들의 히포크라테스의 정신을 실천하는 이국종 교수의 이 의사다운 참 의사다운 이 말이 우리 대한민국 의사들의 정말 정신으로, 의사들의 혼으로 불타올랐으면 하는, 자리매김했으면 하는 그런 방송을 우리 참전 전우 여러분들과 박종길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눈물이 납니다. 이 소리를 들으면. 여러분, 우리가 보훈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을 때 그 열악했던 시절에 우리는 응급실에 가도 여러분들 응급실에 입원이 안 돼서 응급실 여러분들 그 바닥에 말이죠. 매트 깔고 기다렸잖아요. 지금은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여러분들 시설이 확충이 되고 예우가 많이 발전되었지만 아직도 여러분들 보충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참전 유공자들입니다. 이 참전 유공자들이 전쟁터에서 얻은 질병, 전쟁터에서 총에 맞은 상처, 그리고 우리는 월남전쟁에서 피폭 맞은 고엽제 피폭자, 바로 이분들에 대한 치료는 대통령 말씀처럼 나라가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 인간 이국종 교수가 아버지의 아픔을, 아버지 때문에 자기가 여러분들 병원에서 쫓겨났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이국종이는 참다운 의사로 여러분 탄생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의사의 정신을 가지고 히포크라테스의 의사 정신을 실천하는 대한민국의 가장 모범된 의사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인간 이국종이의 가슴에는 늘 뭐가 자리 잡고 있느냐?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하는 이약산 선생님의 그 말씀이 여러분 가슴속 깊이 깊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오늘날 인간 이국종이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따뜻한 말 한마디, 나누는 말 한마디, 베푸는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일생을 바꾸어 놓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까지 하잖아요. 아, 그 병원이 말이지, 이건 뭐 막말로 사람을 실험 도구로 생각하는 것 같아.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고 죽은 우리 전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돈을 떠나서 우리가 이 지금 현재 고엽제 그 병마에 시달리다가 여러분들 원인도 모르게 죽어간, 응? 의료 이 혜택 근처에도 못 간 전우들이 얼마나 여러분들 많이 세상을 떠났습니까? 이것만 생각하고 가슴이 먹먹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환자를 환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보는 여러분들 그 병원과 의료진들 얼마나 수없이 많이 봐왔습니까? 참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바로 한 사람의 꿈을 연결게 할 수 있는 그 큰 힘도 말 한마디가 좌우한다고 하는 것. 그리고 아픈 만큼의 치료를 받는 의료 선진국, 그리고 참전 유공자의 아픔을 보듬어주는 지극정성으로 치료해주는 보훈병원, 협력병원, 그런 병원이기를 기원하고 우리 모두 따뜻한 말, 위로의 말, 베푸는 말을 쓰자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박종길 티비가 준비한 방송 여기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작별을 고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